에서는 급발진 의심 사고 상황을 재현하는 국내 첫 시험 감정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경남에서는 육십 대 할머니가 열 개월 된 손녀를 태우고 가던 차량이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운전자는 급발진 사고를 주장하고 있으며 경찰은 정확한 원인 파악을 위해 조사에 나섰습니다. 신호대기로 멈춰선 차량이었습니다. 그러나 신호가 바뀌고 출발하려는 순간 차량이 굉음을 내며 덜컹거리고 앞차를 들이받고 내달렸습니다. 이 사고로는 출고 보름밖에 되지 않은 신형 에스유브이 차량에 타고 있던 예순여섯 살 손모 씨와 생후 십 개월의 손녀가 있었습니다. 운전 경력 이십 년을 가진 손 씨는 역주행 중 정면으로 오는 화물차를 피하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어머야, 어머야. 차가
앞선 차들을 피해가며 이 점 삼 킬로미터 동안 아슬아슬한 주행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결국 도로 옆 표지판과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차량이 전복되었습니다. 이 사고로 차량 다섯 대가 파손되었고 손 씨는 갈비뼈가 골절되었으나 손녀는 다행히 가벼운 부상만 입었습니다.
브레이크를 뭐 죽기 살기 밟아죠. 그게 뭐 완전 뭐 돌덩어리던데 안 밟혀! 안 밟혀! 어떻게 하든지 이 손녀딸을 살려야 되겠다. 그 생각으로 제가 핸들을 끝까지 안 놓.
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전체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심하게 파손됐는데 당시 사고 충격을 짐작케 합니다. 운전자는 차량이 급발진했고 브레이크가 작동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급가속이 되면서 굉음이라든지 브레이크가 말을 안 듣는다든지 시간이 길게 이루어지면서 장애물을 피하기 위한 노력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급발진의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경찰이 사고 기록 장치와 차량 감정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의뢰하여 수사에 착수했고 차량 제조사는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급발진의 가능성이 높은 게 아니라 급발진인데 손자 할머니 다행이네요. 크게 안 다쳐서 정말 다행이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공일공 팔사삼팔 칠육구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 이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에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